불가능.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 하나의 의견일 뿐이다.
야, 정신 차려.
웰터급 동양 챔피언까지 했었고요.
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.
이 형이 좀 없이 살고 그래서 이래 보이는데요.
아니 내가 오갈 데도 없는 그런 놈 같아요? 나 복싱하는 사람이랑 어때?
야, 근데 거기 가려면 얼마나 있어야 되는 거야?
편도로 갈 거지.
비행기로 간다니까.
왕복 말고 편도로 갈 거냐고. One way one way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다, 네 동생.
누가 내 동생이라고 그래요?
저는 어진태입니다.
밥도 무야지.
진짜 좋아요.
너 짜파게티 잘 끓이지?
짜파게티 요리사 잘해요. 야, 너 네.
이거?
저거 서번트인데 음악 천재.
아, 깨가 그러라 해라.
엄마.
앉았어, 저. 야, 큰 거야, 작은 거야? 야, 어디야?
홍어가 무섭나?
네.
그래도 형 생기니까 좋지.
쟤, 쟤, 쟤. 이제 네가 한번 한번 해봐. 형 이제 시작하면. 개.